오케이. 후완 해보자. 해보자. 일단 매우 쉬움. 가자. 가자. 가위바위보. 나 성공인가? 성공이네. 얘는 1, 1번 <clears throat> 3번이 한 턴에 한 번씩, 각각 한 턴에 한 번씩. 3번이 고유효과일 것 같은데. 이 카드가 제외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신 필드에 비행 야수종 몬스터가 일반 소환됐을 때 salvage 패로 가져오는 거. 일반 소환 성공했을 때 제외되어 있는 후환을 패로 얻고, 그 후 비행 야수종 몬스터 일반 소환. 일반 소환 생각했을 때 덱에서 레벨 4 이하의 비행 야수족 몬스터 한 장을 패로. 기본적으로 뭐 하고 난 다음에 비행 야수족 일반 소환할 수 있는 권리를 얻는 거네. 그 다음에 제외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신 필드에 비행 야수족 몬스터 일반 소환됐을 때 패에서 가져온다. 잠깐만 이거. 아, 그러네. 3번이 고유 효과네. 3번이 똑같은 거네. 이거 얘는 덱에서 후환 서치하는 거고, 얘는 제외되어 있는 거 회수하는 거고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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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패트랩이었던 것 같은데? 이거 그거네. 그거 효과네. 음. 패 및 자신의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중 패 필드에서 비행야수족 한 장 제외하고 덱에서 후환 서치하거나 후환 필드 서치 라이프 500 회복. 500을 회복하네. 필드 main phase에 패에서 레벨 2 후환 몬스터 한 장을 보여주고 보여준 몬스터와는 다른 후환을 덱에서 제외한다. 그 후 보여준 몬스터를 일반 소환한다. 일소하는 게 효과를 일소하는 게 되게 많네. 상대가 몬스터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자신의 후환 몬스터 상대가 몬스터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자신의 후환 몬스터 한 장을 일반 소환한다. 오케이. 그러면은 속공 마법을 가져온 다음에 발동. 제외되어 있는 상태에서 일반 소환하면 패로 넣는다.
덱에서 서치해야 되니까 이거 제외하고, 그 다음에 얘는 제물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덱에서 후환 마법 함정을 패해놓고 몬스터 한 장 일반 소환. 오, 얘는 그냥 일반 소환이야. 후환 몬스터 소환도 아니고. 어드밴스 소환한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한 상대 필드에 특수 소환된 공격 표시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. 이 카드가 상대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기사의 상대 패를 한 장 제외하고, 오, 엠펜 꺼낼 수 있으면은 효과 견제도 하고, 마함 한 장도 가져오고, 그 다음에 전투할 때 공격력도 줄일 수 있고 괜찮네. 자신 또는 상대 묘지 카드 한 장을 제외. 필드 마법을 가져올까? 필드 마법을 가져와 보자. 그 다음에 필드 마법 발동하고, 필드 마법 효과로 로비나 선택하고, 로비나 2회 제외. 이건 상급은 제외하면 안 되고, 이거 제외하고, 그 다음에 1소, 그 다음에 1소 했을 때 덱에서 서치하는 효과랑 제외전에서 패로 되돌아온 효과랑, 그 다음에 덱에서 서치할 카드. 이건 특소해야 되는데, 얘는 일소하는 것보다는 특소로 꺼내는 게 좀 더 편한데, 경계상은. 덱에서 특수하는 거 없나? 레벨 사이에 비행야수죠? 없나? 없네? 그럼 그냥 일반 소환했을 때 덱에서 레벨 7 이상 엠펜 서치하고, 그 다음에도 일반 소환할 수 있어. 얘는 제외되어 있는 후환이잖아. 그러면 엠펜을 꺼내자. 그 다음에 엠펜 마음을 서치하고, 엠펜도 후환 마음을 서치하고, 제외된 상태에서 새로 가져오고, 이건 서치, 이거는 필드. 상대 main phase에 레벨 사이에 비행야수족을 일반 소환한다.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레벨 7 이상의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하면 제외하고 상대의 몬스터를 전부 뒷면수에 표시한다. 오케이. 얘는 필드 카드랑 묘지를 되니까 로비나 효과 썼고 토칸 효과 안 썼고 제외되어 있는 거. 바람 속성 몬스터밖에 특수 못하니까 안 될 것 같은데? 효과 쓸 수 있는 게 더 이상 없어. 근데 왜 못 꺼내냐? 서로 바람 몬스터밖에 특성 소환할 수 없다. 나 왜 링크는 둘째 치고 링크도 있잖아. 그래, 바람 속성. 왜 안 돼? 왜 못 건? 아, 이것 때문에 못 쓰는구나. <laughs> 나 <laughs> 욕겸 썼지 참. 엔드. 타임머신? 아, 이거 함정 효과로 뭐 이그룬이든 누구든 간에 이거 후환 꺼낸 다음에 후환 효과로 그 일소권 얻어서 상대 턴에 라이저 꺼내서 상대 턴에 견제하는 거구나 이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상대 턴에 견제를 하는 거구나. 덱에서 제외되어 있는 거 서치하는 거.
아, 이거 하자. 비행야수 쪽. 라이저를 꺼내면 어떻게 되냐? 필드 카드 한 장과 자신 또는 상대 묘지 카드 한 장을 제외하고 재택으로 되돌린다. 오케이. 라이저 꺼내도 되긴 하는데, 라이저는 상대 턴에 꺼내서 상대 견제하는 카드로 남기려면 약간 패트랩 같은 느낌으로. 그러면 이거를 일소 안 하고, 어, 나 역겸 썼냐? 아닌데? 나 역겸 안 썼는데? 이거 왜 또 특수 못해? 아, 이후로 효과 쓰면 특수 못하는구나. 아, 후한 1번 효과를 쓰면 특수를 아예 못하는구나, 원래. 그러면 이거 액덱에 있는 거 쓰려면 상대 턴에 후환을 꺼내서 효과로 막 이거 결국은 라이저? 라이저 아니면은 결계상? 꺼내서 전개 못하고에 맞고 내 턴에 있는 거 가지고 액덱에서 꺼내는 거구나. 아, 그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지금 내가 이렇게 꺼내놓고 있는 게 안 좋은 거네? 후환을 꺼내야 상대 턴에 후환을 꺼내야 상대 턴에 일소권 얻어서 라이저를 꺼내는데 그게 안 되잖아 지금. 그러면 역겸 쓰고 이거는 묘지에 카드가 안, 존재 안 해야 되는데 그럼 회수해야 되네. 라이저 효과로 내 묘지에 있는 거 회수할 때도 도움이 되긴 하겠네. 얘는 어차피 후환은 어차피 제외되니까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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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떤 느낌인지 살짝 감이 온다. 이렇게 내 턴 돌아오면 이거 가지고 이제 뭔가를 꺼낼 수 있는 거지. 상대 묘지에 바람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할 수 있다. 그 몬스터를 링크 소환 이 카드 전투 또는 상대 효과를 확인했을 경우 덱에서 수비력 1500 이하. 오, 라이저 1500 이하야. 오, 1500 이하야, 엠펜. 오, 좋은데?
LL은 처음 보는데. 엑시즈 소재 수 곱하기 200 집공 엑시즈 소재 수만큼 공격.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지금 3장 있으니까 3장으로 꺼내면 600, 600으로 3번 때릴 수 있다고? 소재 하나 제거하고 턴 종료 시까지 자신 필드의 LL 몬스터는 파괴 내성, 전투 데미지 0. 이거 엑시즈 소재 공격력 500, 3장 하면 1500. 소재 제끼고 상대 필드의 마음 한 장에서 덱으로 되돌리고, 이 카드 이외에 자신 몬스터가 전투를 실행한 데미지 스텝 개시 시에 이 카드의 소재 하나 소재 임의로 제거하고 몬스터의 공격력을. 애매한데? 얘는 직공 효과는 없는데 마함을 견제할 수 있어. 얘는 파괴 내성? 근데 LL한테만 파괴 내성이죠. 그러면은 사실상 지금 나한테 LL이 이거밖에 없는데, 그러면 얘는 직공할 수 있는 거 말고는 의미가 없네? 이거 나이팅게일 파괴 내성 가지고 있는 게 의미가 없잖아. 얘네 소재로 있다가 묘지로 가면은 제외되지도 않는데 이거 왜 쓰지? 그냥 진짜 막타용인가? 막타용인가 본데? 그럼 이걸로 제끼고 되돌리고. 한 턴에 한 번밖에 안 되네? 어? 왜 효과 못 써? 이거 혹시 상대 묘지에 카드 없으면 효과 안 돼? 또는 이라서? 안 되는 건가? 아, 그럼 이거 쓸걸. 이거 쓸걸. 에이, 화나네.
제거한 수고 300. 소수 공격력 올리는 거 소수는 이거는 그냥 거의 얘는 수비로 꺼내서 이거 뭐냐 LL 엑시즈는 수비로 꺼내서 아까 걔는 막타용으로 쓰니까 공격 표시를 되는데 이거는 공격 표시로 굳이 할 필요 없을 수도 있겠는데? 음 일단 소환권이 되게 많아. 필드 있으면은 필드 후환 자체적으로 또 몬스터끼리 일석을 늘려주니까는 후환 한 마리만 꺼내면 쭉쭉 후환 꺼낼 수 있고 필드가 있으면 일석권 더 있고. 아, 필드가 있어야 상대 턴에 후환 일반 소환해서 후환 가지고 후환 일석권 가지고 라이저 꺼내서 라이저로 제거하고 엠펜은 내 턴에 꺼내야 덱에서 마음 서치할 수 있고 그래야 상대 턴에 소환해도 2번 효과 때문에 견제할 수 있고. 근데 엠펜 없으면 몬스터 효과 견제 못하고 결계선 없으면 특수 못하고 라이저는 어떻게 좀 서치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엠펜도 그렇고 엠펜 서치도 좀 쉽고 라이저 서치도 쉽고 결계성 서치도 쉬워서 선턴에 꺼내기도 나쁘진 않고. 근데 후탄 찌르기는 좀 안 되겠는데 이거 라이저를 그럼 꺼내야 되는데 나머지는 패트랩으로 견제하고 대충 그런 느낌인가 보다. 오케이 오케이, 좀 알 것 같아.